역함수를 좀 보시면요. 역함수는 뭐가 역함수냐? 말 그대로 거꾸로 오는 함수인데요. 우리가 이제 X마을에서 Y마을로 대응을 했단 말이야. 이렇게. 이게 F야. 그러면 F라는 버스는 있지. X마을 출발, Y 도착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거꾸로 이렇게 오는 버스 있지. 그래서 얘를 F 인버스라고 해. 좀 어색하죠? F 인버스는 Y에서 X로 오는 함수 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반대편 버스야. 이걸 우리는 F의 역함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대로 돌아오는 함수 아니야? 라고 하고 F의 인버스라고 합니다. 인버스라고 하고 지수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을 써줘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마이너스 한 번 곱했다는 뜻이 아니라 함수의 반대 방향의 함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어요. 아까 왜 화살을 쏜 부분이 이제는 화살을 막고 있는 거지. 됐죠? 정의역과 공역이 어떻게 된다? 바뀐다. 이렇게 서로 달라지는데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 역함수가 만약에 존재하려면 역함수가 아무나 존재하는 건 아니거든? 역함수가 아무나 존재하지 않아. 없는 애들도 되게 많아. 그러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생각해봐. 첫 번째 example 일, 이, 삼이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이, 사, 육, 팔에 남학생이 있었다. 나 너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함수 되나요? 안 되나요? 지금 F라는 함수는 F 함수 되죠?
돼요.
왜냐면 한 명씩 다 선택했고 한 방씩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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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기 때문에 함수가 됩니다. 그런데 이걸 만약에 내가 역함수로 따지잖아요? 그럼 역함수로 따지면은 결국 이렇게 오는 건데 이렇게 이게 바로 F 인버스인데 역함수 존재할까요?
아니요.
누가 못 쐈죠?
팔이요.
그래, 팔이 없잖아. 그래서 팔 울고 있단 말이야. 그럼 뭐야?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아 이럴 때는. 왜냐? 일 대일 대응이 아니기 때문이죠. 여기 세 명인데 여긴 네 명이잖아. 이러면 곤란합니다. 똑같이 세 명, 세 명 되셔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 더 example 투 볼게요. 일, 이, 삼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 사, 육이 있었죠. 그래서 와, 흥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일 대일 대응 될 수 있겠다. 역함수 존재할 수 있겠구나 생각했는데 이 자식이 글쎄 사가 너무 인기가 많은 거야. 잘생겼어. 이렇게. 그러면은 올 때를 한번 보니까 갈 때는 괜찮아. 갈 때 F는 함수 존재하거든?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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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씩 골고루 썼습니다. 그런데 올 때를 보니까 올 때는 사가 두 방 써. 빵야 빵야 이렇게. 엄마 곤란하단 말이야. 이러면 이거 함수가 안 돼요. 얘가 이렇게 쌌다고 하더라도 사가 두 방 싸가지고 함수가 되지 않거든? 역함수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 그럼 대응이 역함.
네? 역함수가 대응이냐고요?
아니.
일 대일 대응이요? 어, 이거는 가는 건 일 대일 함수가 돼요. 그죠? 근데 가는 건 일 대일 대응 되니? 안 되죠? 근데 올 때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함수 자체가 안 돼요. 왜냐면 얘가 수놓지 못했기 때문에요. 근데 얘는 갈 때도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 다 안 되고 올 때는 더더군다나 함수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다시 말해서 반대편으로 오는 함수가 존재하려면은 얘랑 얘랑 영수 똑같아야 되고 한 명에 하나씩만 가야 다시 돌아올 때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역함수 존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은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필요 충분 조건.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된다. 원래 함수가. 하나에 하나씩 대응되어야 돌아올 길이 있지 않니? 자, 원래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면은 역함수는 존재합니다. 근데 얘들아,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프상에서 어떤 의미가 있었죠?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얘는 그러면은 계속 증가하거나 단편적으로 아니면은 계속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어야만 아, 너는 역함수 존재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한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프로 봤을 때는 그럼 무슨 선까지 그렸을 때 세로선일까요? 가로선일까요? 네, 가로선입니다. 세로선은 기본이야. 함수 되려면 세로선은 무조건 돼야 되고, 가로선을 그었을 때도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야만 걔는 우리 역함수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얘 역함수 존재할 수 있을까요?
아니.
얘 없습니다. 왜냐면은 몇 개 만나요?
세 개.
세 개. 세 점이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서 안 되는 거고. 이런 건 될까요? 이런 거는 역함수 존재할까요? 됩니다. 이런 거는 되는 거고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일단 역함수가 되는데, 그럼 역함수라는 게 뭐냐 생각해보면은 두 배 하는 거였다면은 이제 뭐 역함수는 반대로 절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데, 그래 좋아. 간단하게 보자. 일, 이가 살고 있고 여기에 이, 사가 살고 있었는데 x에서 y로 가는 f가 있었다? 요거 에프엑스 뭐냐 했을 때 나는 그냥 그저 저스트 뭐죠? 에프엑스 상상할 수 있나요? 몇 배 한 건가요?
두 배.
두 배 한 거죠. 이엑스입니다. 그럼 얘들아 반대로 이렇게 오는 거 상상할 수 있냐는 거야. 그럼 f inverse x는 뭘까요? 하면은 네, 절반하는 것이겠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이분의 일 x네요. 왜냐면은 반대로 오는 거잖아. 이렇게 이 먹으면 일 사고 사 먹으면 이 싸야 되니까 절반이 되니까 이분의 일 x가 되겠습니다. 네, 절반. 그럼 또 만약에 어떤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었는데 이 함수가 g라는 함수였어. 일, 이가 살고 있었어? 근데 삼, 사가 됐어. 얼마씩 더한 거죠?
일.
이엑스 X 더하기
Y는 X 더하기
네. 이를 더한 거죠? 그럼 갈 때 이 더했어. 그러면 나 역함수 알 수 있거든? 역함수 뭐게? 라고 물어봤다고 치면은 음, 거꾸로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X 빼기
그죠? G inverse 이렇게. 그럼 사 먹었더니 이 싸고 삼 먹었더니 일 싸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뭐다? 아까 이 더하는 거였다면 역함수는 이를 빼는 거다.
X 빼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y고 y인데 그냥 y, y 쓰면은 누가 누구의 짝꿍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역함수 inverse라고 있습니다. F의 inverse는 절반하는 것이요. 그리고 G의 inverse는 이를 빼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역함수를 그냥 상상해 볼 수 있는데 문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가요? 네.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역함수는 너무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해야 되겠네요. 자, 한 가지 더 너무 중요한 게 있었는데요. 여기에 X마을에 X순이가 살아요. 그리고 Y마을에 Y도리가 삽니다. 꽃가마 타고 가요. 시집가요? F라는 꽃가마. 얘들아, 잘 봐. F라는 꽃가마에 누가 타고 가는 거죠?
X Y
그럼 도착하는 곳이 어디예요?
Y
맞아요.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제 새로운 꽃가마가 등장했어요. 거꾸로 오는 기차. 자, 이렇게 오는 기차가 F 인버스라는 꽃가마입니다. 자, F 인버스에 누가 타고 오죠?
Y
Y
Y가 타고 옵니다. 도착은 어디로 하죠?
X
X. 그러면 이렇게 쓸 수도 있어. F inverse 누구는?
Y는 X다.
Y는 뭐다? X다. 시방 이거랑 이거랑 완전 똑같은 표현인데 완전 똑같은 표현이에요. 내가 이거로 써도 되고 이거로 써도 되고 만약에 얘가 나왔는데 얘로 바꿔도 되고. 그럼 좋은 건 이거지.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다는 거야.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다. 그 말은 내가 역함수를 구해야 돼요. 근데 아까 역함수 구하는 거 엄청 편하던데? 그 두 배 하면은 절반하고 이 더 하면은 이를 빼고 이렇게 쉽게 구하는 역함수도 있지만 약간 복잡한 역함수도 있거든요. 그럼 역함수를 구한 다음에 대입하는 건 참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구하셔도 되는 거지. 예를 들어 이렇게 힌트가 나온단 말이야. 글쎄요, 어떤 애가요? 삼을 썼는데요. 걔는 도대체 뭘 먹은 걸까요? 이렇게. 이 말은 무슨 뜻일까? 이 말은 뭐야? 삼이 거꾸로 와서 일이 되었다. 이런 얘기죠?
네.
다시요. 이 말은 삼이 이쪽에 있었어. 그래서 삼이 F inverse 타고 와서 일이 되었다. 그럼 우리 식대로 해석하면 뭐가 될까요?
F 삼으로
일이 F 타고 가서 삼이 되었다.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표현은 어떻게 바꾸는 게 좋아요?
에프 삼은 아니 에프 일은 삼.
네, 에프 일은 삼이다. 이렇게 바꿔서 쓰, 쓰란 얘기지. change가 되는 거야. 여기 안에 있는 게 이렇게 change 되면서 F 인버스는 F로, 아니 반대로 또 F는 F 인버스로 이렇게 바, 왔다 갔다 바뀔 수 있다. 이런 얘기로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문제 풀 적에는.
그래서 좋아. 역함수 존재 조건. 만약에 어떤 f가 x에서 y로 간다. 그런데 그 f가 일 대일 대응이다. 사랑의 짝대기. 어? 일 대일? 일 대응 괜찮은데? 이 줄여서 일 대일을 일, 일 대일 대응. 대가 왜 이렇게 많아? 어, 뭐, 이, 뭐가 이상한데?
일, 일 대등.
아, 괜찮아. 일 일대라니요. 말이 안 되고요. 죄송합니다. 다시 쓸게요. 아, 날씨가 너무 너무 더워가지고. 에프엑스가 만약에 일 대일 대응이 되고, 대응이 되고, 그리고 우리 F 인버스가 y에서 x로 가는 함수라면, 가는 함수라면, 어, 무조건 우리는 F 인버스가 존재한다. 이런 얘기고. 그러니까 존재하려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게 두 개가 바뀌어서 얘가 일로 오고 얘가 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야. 에프에이가 B다. A를 먹었더니 비쌌다. 이 말과 완전 똑같은 말은 뭐라고요?
F
F inverse 어, B는 A다.
Inverse B는 A.
이렇게 서로 바꿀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가셔가지고요. 사십일 번을 볼게요. 사십일 번에서 일 번에서 x는 일, 이, 삼, 사에서 일, 삼, 오, 칠로 간대요. 그래서 그림이 지금 나와 있고요. 나와 있어요. 근데 x에서 y로 가는 함수 f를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정의했어요. 근데 얘들아, 지금 이게 f야 f 인버스야?
F inverse.
지금 f 인버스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너네가 f 인버스를 한번 표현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f를 표현하지 말고요. 자, 그래서 x에서 y로 한번 가보도록 하면은 x가 일, 이, 삼, 사였고 y가 일, 삼, 오, 칠이었어. 그런데 f는 정말 x만에서 y만으로 가는 거고요. 지금 얘는 y에서 x로 가는 걸 표현한 거예요. 반대죠. 그럼 여기서 f를 갈 건데 그때 f 하시오 그 말은 두 배하고 일 빼시오 라고 한다고 합니다. 일 대일 대응임을 확인하래요. 자, 그럼 여기서 환호야, 일은 어디로 가야겠니?
일
이는?
삼 오 칠.
삼은? 어, 어, 되네. 됩니다. Yes! 얘는 무조건 일 대일 대응이다. 그럼 이 번 역함수가 나타내는 대응관계를 오른쪽 그림에 나타내어라 라고 했거든요. 그럼 역함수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갔었어. 근데 역함수는 반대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거를 이렇게 좌우를 바꿔서 여기 나왔네요. 준아, 일은 어디로 갈까요?
이런
에?
일은 일,
아, 네. 자, 삼은 어디로 갈까요?
삼은 이,
네. 오는요?
삼,
감사합니다. 이 거꾸로만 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리고 칠은 이렇게 가면 되는 거네요.
사.
이 번은 나타냈고요. 그럼 삼 번에서 F 인버스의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그럼 찬아, F inverse 입장에서 말이야, 정의역은 뭘까요?
일, 삼,
오호, 그렇죠. 아까 거랑 앞뒤가 바뀌는 거니까요. 그러면 치역은 뭘까요?
일, 이, 삼,
네, 일, 이, 삼, 사. 처음 주어진 거랑 앞뒤가 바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